두 번째 시간 됐습니다. 자, 오늘은 관계부사로 남아있는 거 when하고 how하고 그 다음에 why 이렇게 세 개 빨리 설명하고 끝낼게. 저번에 where에서 많이 설명했으니까 기본적인 얘기들은 흐름이 똑같아서 어렵지 않을 거야. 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보자. 자, 관계 부사는 지훈아 어떤 역할을 한다고 그랬어? 접속사에다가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지. 그리고 그곳에서, 그리고 그때, 그리고 그 방법으로, 그리고 그래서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앞문장이랑 연결하는 접속사에다가 그 다음 그 부사의 원래 의미 그대로 해석해 주는 거야. 그런데 얘는 어떻게도 바꿀 수 있냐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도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어. 그래서 요게가 바뀌는 방법들을 저번 시간에 엄마 얘기했던 거야. 오늘은 when 얘기할게. 자, when은 뭐뭐 할 때라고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바꿨으면 and, at what time, at that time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그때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and가 접속사가 되고 바로 그 순간에 라는 시간 부사를 여기서 이렇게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문장 한번 보자. I'll never forget the day when I met you. 나는 그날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어떤 날? When I met you. 내가 너를 만났던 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해석은 그냥 이렇게 쭉 가면 돼. 나는 절대 그날을 잊지 못해. 그날에 내가 너를 만났어. 그래서 요 when이 무슨 뜻이냐면 그리고 그때 이런 말이잖아. 여기서는 뭐냐면 and on that day 이렇게 되는 거야. On that day 이렇게 바꾸는 거지. 그치? 그날이니까. 그날 나는 너를 만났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해석에는 문제가 없겠지. 그럼 사실 여기가 이렇게 비워져서 문제에서는 이렇게 괄호가 쳐져 있을 거야. 그리고 여기 들어갈 알맞은 관계부사 넣어보세요 라고 하면은 나는 그날을 잊지 못해. 내가 너를 만났어. 언제? 그날. 그럼 날이니까 시간이니까 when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돼. 그리고 해석은 내가 만났던 그날 원래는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렇게 꾸며준다라고 해석하면 되고 그냥 이렇게 해석해도 돼. 그날을 잊지 못해. 그날에 내가 너를 만났어. 이렇게 편하게 해석해도 돼. 그 다음 두 번째. It happens to us all the time when we make our video. 자, 그런 일이 happens to us all the time. 늘 일어나요. 어떨 때? 우리가 비디오를 만들 때 늘 일어나요. 이 말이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의 when이 바로 뭐야? All the time. 항상 이거지, 그치? 우리가 비디오를 만들 때마다 일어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도 관계부사 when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how 한번 봐봐. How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얘를 영어로 바꾸면 and 그리고 접속사 역할을 하지. In what way 그런 방식으로 라고 해서 부사가 돼. 방법을 얘기하네. 또는 and 그리고 by what method, method는 방법이잖아. 그런 방법으로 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그럼 한번 보자. This is how I solved this problem. 바로 이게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한 방법입니다. 라고 해서 사실은 여기 사이에 뭐가 빠져 있냐면 the way라는 앞에 선행사가 빠져 있지. 그런데 이거 하나 조심해서 잘 봐야 돼. The way how는 같이 쓰지 않는다, 지훈아. 사실은 얘가 선행사고 그 다음에 how 이렇게 들어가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얘가 선행사인데 이상하게 how만 이 선행사 the way랑 how가 같이 안 쓰고 둘 중에 하나만 써. 그래서 how를 쓸 거면 the way를 생략하고 the way를 쓸 거면 how를 생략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밑에 문장 봐봐. It is leading the way how human and robot can work together. 자, 여기 지금 엄마가 보여주려고 쓴 거야. 자, it is leading the way. 이게 바로 그 방식을 leading, 선도합니다. 근데 어떤 방식이냐? 인간과 로봇이 함께 일할 수 있는 방식을, 방법을 선도합니다. 이끌어갑니다. 이 말이거든. 자, 그러면은 how부터 together까지가 앞에 있는 the way 꾸미는 건데 the way랑 how는 같이 안 쓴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The way를 없애고 it's leading how human and robot can work together 이렇게 하거나 it's leading the way 하고 how는 빼고 human and robot can work together 이렇게 되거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해됐지? 음. 자, 그 다음에 why 보자. 자, why도 마찬가지야. And for what reason. 자, 접속사에다가 그런 이유로 라고 해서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야. So there is no reason why I did it. There is no reason. 이유가 없어요. 왜 내가 그렇게 했는지에 대한 이유는 없어요. 라고 해서 reason 앞에 있는 거 꾸미는 거야. 그 다음에 the reason why I chose this as a topic to speak about today is because I've got a 7-year-old girl. 자, the reason why. 자, 이유지? 내가 이것을 as a topic, 주제로 to speak about today, 오늘 얘기할 주제로 선택했던 이유는 because I've got a 7-year-old girl. 7살짜리 딸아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서 여기도 the reason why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치? 앞에 선행사가 reason 이유니까 거기에 맞는 관계부사 why를 집어넣어 준 거야.
자, 별로 어렵지 않지, 지훈아? 관계부사는 해석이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 문제는 보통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중간에 괄호해서, 여기 안에 들어갈 관계부사가 뭘까요? 라고 나와. 그러면은 뭘 보면 되냐? 선행사를 보는 거야. 선행사가 장소다. 그러면은 where 쓰는 거지. 어? 시간이다. 그러면은 when 쓰면 되고, 어? 방법이다. 그러면은 how 쓰고요. 이유다. 그러면은 why 쓰고 이렇게 골라서 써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요 정도 알고 이제 우리 그 3800제에서 문제 풀면서 연습하면 될 거야. 자, 요거는 여기까지만 설명. 이상 끝.